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을해 일주 여자분의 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2지지운을 중심으로 생활에 참고가 될 수 있는 내용을 일주별로 올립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질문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을해 일주 여자분이 을묘운을 만나 겁재와 비견운을 보면 형제 자매나 종업원 및 친구의 도움으로 사업 확장하고 가세를 확장하거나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고집으로 가산 탕진하거나 사업 실패로 시모와 불화하거나 첩과 불화하고 시모의 질병이나 부친의 사별이나 병고를 겪거나 가족이 많으니 분하여 생가를 떠나거나 월주 비견은 편관이 필요한 운이 함께 옵니다. 을해 일주 여자분이 을묘운을 만나 겁재와 겁재운을 보면 고집과 독선으로 불행을 초래하고 부부 불화하거나 시모와 불화하거나 돌발사고가 발생하고 사기나 사업 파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정관이 있어야 좋고 추락사를 조심해야 하고 월주 겁재는 만원을 권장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해일주 여자분이 정묘운을 만나 상관과 비견운을 보면 형제 및 친구의 도움으로 공동 연구하고 교육문화사업을 하고 소개업이나 중개업을 하고 가수는 트리오를 결성하거나 노인은 소희라는 친구를 두고 딸을 출산 후 형제의 도움을 받고 형제 친우로 손해볼 수 있고 질투가 심하여 가정이 파탄날 수 있고 월주 상관은 청개구리 심보로 충고를 듣지 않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해일주 여자분이 정묘운을 만나 상관과 겁재운을 보면 여친이나 후배의 도움으로 보컬을 만들거나 공동 연구하고 교육문화사업을 하거나 중개업을 하거나 설교를 하고 계획한 일을 성공하거나 언어의 기교나 화술과 예리한 관찰력과 직관력으로 학문과 교육과 예술 분야에서 능력을 보이고 실직하면 명예가 추락하거나 겁재로 지출이 많고 시모의 질병이나 유고로 어려운 처지가 되거나 월주 상관은 남의 꾀임에 빠져 큰 손해를 보거나 남과 싸우다 실언으로 손해를 보거나 예의 없고 실언하고 무례하고 자만으로 구설과 소송을 당하고 명예손상이나 손재를 겪고 욕심으로 좌절하고 색정으로 연애 문제나 관재, 송사, 질병, 단명, 가정 파탄을 겪을 수 있고 상관으로 실직하여 명예가 추락하고 겁재로 지출이 많고 책무로 어려운데 딸의 질병이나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남편과 이혼이나 사별로 어려운데 친구가 돈을 떼먹거나 여동생에게 담보한 것이 문제가 되거나 여명은 치맛바람을 일으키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해 일주 여자분이 기묘운을 만나 정재와 비견운을 보면 형제와 친구의 도움으로 사업을 하거나 재산을 증식하거나 합자하거나 시모와 사이가 좋고 시모의 도움으로 금전운이 좋고 시모가 친정을 돕거나 시모가 외정을 두거나 보험, 화장품 직장에 다니거나 춤바람이 나거나 시모로 어려움을 겪거나 사업 부진으로 채무 독촉을 받고 어려움을 겪거나 재성이 약하면 손실을 보고 공동 투자한 것이 실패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해 일주 여자분이 기묘운을 만나 정재와 겁재운을 보면 여형제나 종업원의 도움으로 사업 번창하고 은행의 대출이나 여형제의 대부로 성공하거나 또는 손실을 입고 이혼, 질병, 파산을 겪거나 겁재의 고집과 횡포로 돌발사고나 첩의 병고나 종업원의 과오로 재산 손실이 있거나 강도, 절도, 사기, 간통에 연루되거나 월주 정재는 친우나 여형제로 손해보거나 사기 도난을 겪거나 시모의 질병으로 손재하거나 폐가망신을 겪거나 첩으로 가정불화를 겪거나 과분한 결혼을 한 후 이혼을 하거나 천재지변의 피해나 돌발사고로 손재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해 일주 여자분이 신묘운을 만나 정관과 비견운을 보면 인덕이 있고 출세하며 승진하여 권위와 명예가 오르거나 시험에서 경쟁자가 있고 직장에서 애정을 주는 남자가 있고 월주 정관은 존경받고 지위가 향상되고 출세가 빠르고 사업에 성공하고 정의감이 있으나 역을적 기질로 내조가 무능하고 형제 친우의 모략으로 명예가 실추되거나 퇴직하거나 재산과 노력에서 손실이 발생하거나 시누이로 상속 분쟁이 일어나고 가정불화로 이혼수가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해 일주 여자분이 신묘운을 만나 정관과 겁재운을 보면 부하 직원이나 여형제나 친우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안정된 직장에서 후배가 나타나 승진이나 직책에서 암투가 발생하고 시험에서 경쟁자가 나타나고 관재구설을 겪고 상사나 동료의 농간으로 실직을 당할 수 있고 정인이 있으면 면할 수 있고 명예손상을 겪고 남편의 첩이 재혼을 신청하여 암투하고 부부 생활을 방해하여 금전과 애정에서 손실이 있거나 시누이와 불화로 애정의 문제가 있거나 월주 정관은 불평 불만이 많고 정도를 거르려 하니 힘들고 무정하여 실패하거나 특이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해 일주 여자분이 계묘운을 만나 정인과 비견운을 보면 모친이 후원자이므로 부업을 하여도 좋고 친구와 동업하여 성공할 수 있고 시아버지의 사랑으로 모친이 행복하고 월주 정인은 친우와 공동사업하여 크게 성공하거나 현모양처이고 모친이 아우를 낳으니 부친에게 부담이 되고 유산 분배를 의미하고 재성이 많으면 비견의 도움으로 모친을 보호할 수 있고 유복하나 인성이 강하면 돌발사고나 투자 손실이나 유산 분쟁으로 손재하거나 수험생은 경쟁이 심하고 인사나 승진에서 경쟁자가 있고 비견이 강하면 독선으로 사기나 투자 손실로 손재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해 일주 여자분이 계묘운을 만나 정인과 겁재운을 보면 월주 정인은 타인을 돌봐주고 이익을 보고 일생 편안하고 인성이 많으면 과감한 고집이나 횡포로 추진하다 문제가 발생하고 부도나 시모의 질병이나 수술이나 돌발사고로 손재하거나 시험이나 입찰에서 경쟁이 심하고 인사나 승진에서 경쟁자가 있고 모친의 다산으로 가난하고 유산이나 재산의 문제가 발생하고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을해 일주 여자분에게 을묘, 정묘, 기묘, 신묘, 계묘운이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니 참고하여 생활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